반갑습니다. 잔디혁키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여름날이기 때문에 또 피서철을 앞두고 있죠. 이 ONE RS를 사용하면서 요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오늘 컨텐츠 ONE RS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 컨텐츠입니다. 그 인스타 삼백육십 ONE RS 앱에 보시면은 아주 쉽게 편집하고 촬영할 수 있도록 스토리 기능이 있거든요. 요거를 활용해서 여러 개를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휴대폰에서 편집을 하고 추출하는 샷랩 스토리 같은 경우는 컴퓨터 피씨 편집 프로그램으로 추출하는 것보다 화질이 좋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등의 숏폼 영상 제작에 최적화된 기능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첫 번째는 sky swap, 이렇게 하늘을 바꾸는 건데요. 지금 충분히 하늘이 예쁘긴 하지만 이번에 새로 생긴 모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먼저 해볼 건데, 요거 이제 인스타 삼백육십 ONE RS 삼백육십 모드를 장착하고 셀피 스틱을 활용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하고 촬영은 오 점 칠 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면 됩니다. Invisible selfie stick은 한 뭐 이 정도만 뽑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냥 들고 돌아다니면 됩니다. 좀 돌아다녀 볼게요. 촬영 누르고 저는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는 겁니다. 하늘이 좀 바뀌었다, 좀 신비롭다, 그런 느낌으로 좀 이렇게 연기를 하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초 이상은 찍어야 되더라고요. 오케이. 자, 어플 어떻게 활용해서 결과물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많은 배경으로 바뀌었고요. 물속에 있는 효과를 줄 수도 있습니다. 드라마 우영우처럼 고래도 나왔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이런 네온 큐브에 갇힌 느낌도 가능한데 꽤 인상적이었던 건 하늘의 색깔에 따라서 얼굴 빛깔도 하늘에 맞춰 바뀐다는 겁니다. 또 우주선 배경도 가능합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어플로 들어갑니다. 그럼 아래쪽에 스토리가 있죠? 여기로 들어갑니다. Sky Swap이 보이죠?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촬영하는지 설명이 있습니다. 여기서 템플릿 사용을 눌러주고요. 어, 파일을 선택해 줍니다. 하나 선택해서 선택 완료. 그러면 얘가 이제 로딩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제 아무것도 효과가 없는 상태인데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누르면 이렇게 로딩이 되기 시작합니다. 자, 보세요. 구름이 아주 멋지게 빠르게 지나가고 있죠. 또 오션, 바다로 바꿔볼까요? 야, 이렇게 물고기들이 보이죠? 바다 속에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사용자 정의로 해서 이렇게 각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아니면 서라운드를 누르면 알아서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가죠. 멈춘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 화면 비율을 선택할 수 있어요. 십육 대 구, 구 대 십육, 일 대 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쇼츠나 릴스 이런 거 올릴 때는 구 대 십육으로 업로드를 하면 되겠죠. 제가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이 작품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있어가지고 정말 좋았습니다. 여기 건물 보시면 이렇게 뾰족하게 솟아있죠? 반고흐 작품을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솟아있거든요. 근데 건물도 이런 식으로 바꿔주니까 굉장히 신박했습니다. 구름 낀 하늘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내보내기 버튼을 눌러서 바로 내보내기를 눌러주면 됩니다. 어, 자동으로 추출할 수도 있고 사용자 정의로 해서 해상도, 프레임, bitrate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컬러 플러스 노이즈 제거 설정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보내 볼게요. 기다리면 파일 추출이 완료됩니다. 오케이, 앨범으로 저장됐습니다. 그러면 제 휴대폰 앨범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찍었던 영상을 활용해서 다른 스토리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호라이즌 플립이라고 있는데 요거를 눌러볼게요. 첫 번째 영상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상하단이 이렇게 연결된 영상으로 만들 수 있고요. 돌아가는 영상으로도 만들 수 있죠. 이 화면 비율을 선택할 수 있고요. 포브 값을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상하단 거리도 이런 식으로 너무 겹치면 안 되니까 하늘이 겹칠 수 있도록 띄워주고요. 미리 보기 생성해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배럴 롤을 꺼주면 돌아가지 않고 고정된 상태에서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제가 호주 멜버른 여행 영상 첫 장면에서 아래 위 뒤집힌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편집하기 까다롭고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렇게 템플릿 하나로 이런 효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획기적입니다. 자, 그 다음 모드는 노즈 모드, 그러니까 거인 모드인데요. 인스타그램에서 굉장히 핫한 그런 영상이었죠. 삼백육십 모드에서만 활용할 수 있습니다. ONE RS 같은 경우는 어, 요 셀피봉을 제거를 하고 요거를 입에다가 물고 띄어야 되는데 mouth mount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제가 mouth mount가 없어서 인스타 삼백육십 원 엑스 투를 준비했습니다. 물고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거 없어요. 그냥 키고 물고 팔 휘저으면서 뛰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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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단점은 이렇게 침이 묻는다는 겁니다. 결과물 확인해 보시죠. 아, 근데 입술을 꽉 물고 찍으니까 뭔가 좀 어색하고 고릴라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빨이 보이게 다시 물고 찍어봤습니다. 거인 모드 하는 방법은 노즈 모드가 있죠. 이렇게 들어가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템플릿을 사용해 볼게요. Zoom in, zoom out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각도를 또 조절할 수도 있고요. 아래쪽에서는 클립 길이를 선택하고 이제 내보내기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파일 추출이 완료됐고요. 근데 이게 세로 모드밖에 되지 않잖아요. 편집을 종료하고 앨범에 있는 어, 해당 영상을 자, 이렇게 가로 모드로 촬영하고 싶으면 자, 이렇게 십육 대 구 비율에서 타겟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줍니다. 추적 시작. 그러면 이렇게 제 얼굴을 추적하기 시작하죠. 자, 트랙 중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요 부분 선택된 부분이 추적이 되면서 가로 모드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세로 모드가 효과적이긴 하네요.
입에 물기 싫으면 이런 식으로 얼굴 앞에다가 카메라를 둬도 될 것 같은데 고정은 쉽게 잘 안 됩니다. 이 콧구멍이 나오는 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눈앞에서 거인 모드를 하니까 좀 덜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티셔츠 안에 넣으니까 가슴팍이 부담스럽습니다. Mouth mount가 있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 재밌게 촬영할 수 있는 건 freeze throw. 그러니까 이거를 던져가지고 약간 시간이 멈춘 것 같은, 그러니까 여행지에 갔을 때 던져가지고 주변의 어떤 배경들을 맛깔나게 찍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일 미터 정도 띄운 다음에 촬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던져볼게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결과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던진 다음에 가장 높은 단계에서 주변을 천천히 시간이 멈춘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앱에서 스토리로 들어간 다음에 Freeze Throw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템플릿을 사용하고요. 이 클립을 선택하고 화면 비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자기가 알아서 편집을 해주고 노래까지 넣어줍니다. 내보내기를 해주면 바로 화면 추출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은 clone loop 있는데요. 제가 여러 명 등장하는 겁니다. 준비물은 one 알에스나 원 엑스 투를 활용하면 되고, 삼각대가 달린 invisible selfie stick, 요거는 이제 같이 달린 거고, 요게 없으면은 셀피 스틱에 미니 삼각대를 장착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장착하고 최대한 뺍니다. 삼각대를 세워서 저기 땅 가운데에다가 세워놓고 일 점 오 미터 정도 카메라와 거리를 둡니다. 일 점 오 미터면 두 발자국이면 됩니다. 하나, 둘, 요 정도에서 동그랗게 카메라 중심으로 원을 돌면 되거든요. 자, 저기 가서 촬영을 해볼게요. 촬영 버튼 누르고 한 발, 두 발, 그리고 도는 겁니다. 뭐 그냥 걸어도 되고 뛰어도 되지만 그냥 자유롭게 돌면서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끄면 되겠죠? 자, 이렇게 촬영하면 clone loop가 아마 완성이 될 겁니다. 결과물도 확인해 보시죠. 점점 땀이 맺히고 있습니다. 굉장히 덥네요. 이게 신기한 게 움직이는 사람만 클론이 만들어지고 서 있는 사람은 괜찮네요. 이런 화면이 뜨면 사람을 눌러서 추적을 시작합니다. 추적이 완료되면 clone loop를 생산해서 파일을 추출하면 됩니다. 그다음에 회전을 하면 알아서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랑 비슷한 거죠. 아까 찍었던 클립을 또 사용할 수 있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도너츠 모양으로 돼 있는 요 템플릿이 있거든요. 똑같은 클립을 선택한 다음에 보시면 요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습니다. 마치 도너츠 같죠? 자, 그리고 파일 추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공원에서 원을 만들어 뱅글뱅글 돌면서 수련을 하시는 분들을 봤는데요. 원 가운데 카메라를 놔두고 싶더라고요. 자, 다음은 센터 스테이지인데 요거는 찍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셀피 스틱을 연장시킨 다음에 제가 만약에 찍어주는 사람이다 그러면 찍히는 사람으로부터 일 점 오 미터에서 요걸 이제 대각선 뭐 이쪽으로 움직였다가 저쪽으로 움직였다가 이쪽으로 움직였다가, 그러면 찍히는 사람은 춤을 추면 되는 거예요. 춤을 추거나 뭐 다른 짓을 하면 되겠죠. 근데 대신에 요 카메라를 계속해서 주시를 해야 되고요. 이동시켰을 때 일 초 정도는 멈춘 상태에서 기다렸다가 또 일 초 멈추고 일 초 멈추고 일 초 멈추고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 센터 스테이지, 그러니까 찍히는 사람 피사체가 가운데 오게 되는 거예요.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보라매 공원인데 굉장히 부끄럽거든요. 자, 일 점 오 미터.
You're keeping me awake for the last time. I put my phone in airplane mode tonight.
센터 스테이지를 찍어봤는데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부끄럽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부끄럽네요. 그래서 제 실력 발휘를 제대로 못한 점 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나 앱에서 스토리로 들어간 다음에 센터 스테이지를 눌러주고 템플릿을 사용합니다. 추적할 사람을 길게 눌러서 추적을 시작합니다. 프리뷰를 눌러서 확인하고 파일을 추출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시네랩스인데요. 이전에 있었던 거는 이제 스카이랩스가 있었는데 시네랩스는 어떻게 바뀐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촬영은 역시나 삼백육십 도 모드로 촬영을 하고 오 점 칠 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을 하면서 이렇게 빼가지고 그냥 들고 다니면 됩니다. 들고 다닌 다음에 이 템플릿만 사용하면 좀 시네마틱하게 영상이 촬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보라매 공원을 좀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물은 이렇습니다. 이 시네랩스의 장점은 그냥 촬영하면서 들고만 다녔는데도 카메라를 휙휙 돌리기도 하고 회전도 하고 또 특정 건물을 알아서 잡기도 하니까 훨씬 편했습니다. 자, 앱에서 스토리 모드에서 시네랩스로 들어갑니다. 템플릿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두 개 이상의 클립을 선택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를 선택하고 기다리면 자동으로 편집해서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파일을 추출하면 되겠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내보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시네랩스랑 어, 아래쪽에 보시면 원래 있었던 게 있는데 플라이랩스인데 요거는 영상 클립 하나로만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서 파일을 한번 추출해 볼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간판이라든지 이런 거를 에이아이로 분석해서 잡아주거든요. 원하지 않는 간판들은 뭐 제거를 해줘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파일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시네랩스랑 비교를 해보니까 요 스카이랩스 같은 경우는 조금 좀 단순한 느낌이죠. 회전이 좀 적고요. 기존의 플라이랩스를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를 이용해서 다양하게 촬영을 해봤습니다. 오늘 한 대여섯 개 촬영을 해봤죠. 반응이 좋으면은 다음에 좀 남아있는 스토리들 어떻게 촬영하는지 제가 또 튜토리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 삼백육십 원 알에스 뿐만 아니라 인스타 삼백육십 원 R, 원 엑스 투도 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만 있으면 모두 활용해서 촬영할 수 있으니까 이번 여름철 여름 휴가 가셔가지고 여행지에서 이런 재밌는 영상 촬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 아듀.